이번에는요, 풋 bar 방향으로 자리를 조금 바꿔봤어요. 다리는 양반 다리를 편하게 앉을 건데요. 양 뒤꿈치랑 배꼽과 일렬로 나란히 맞춰서 앉을 거고요. 발등은 편안하게 땅에 내려놓으시면 되고요. carriage의 정중앙 정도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. arm strap을 사용해서요. 팔 운동과 그리고 가슴 운동을 해볼 건데요. 팔의 근력이 약하신 분은요, 스프링을 제일 가볍게 하고요. 풋 스트랩을 잡아도 무관하세요. 저는 일단 짧은 arm strap을 잡아서 운동을 진행할 거고요. 양손 작은 거 잡은 상태에서요. 팔은, 손바닥은 정면을 향해서 펴줍니다. 중요한 거는 팔 운동할 때도요, 코어 근육을 사용해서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요. 복부랑 등 쪽을 판판히 펴주시는 게 좋아요. 마시는 숨에 팔을 아래쪽으로 뻗으시고요. 무릎이 닿는 위치가 아니도록 살짝 사선으로 올려줍니다. 내쉬는 숨에 어깨 앞면과요, 가슴 힘을 사용해서 쭉 앞으로 뻗어주실게요. 이때 뻗을 때 손목이 어깨보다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. 마시는 숨에 천천히 놔줄게요. 다시 내쉬는 숨에 고개는 시선은 정면 멀리 바라봐 주시고요. 다시 숨 마시고 다운, 내쉬는 호흡에 셋. 이때 상체 힘을 써서요. 상체가 앞으로 가지 않도록 정수리 하늘 위쪽에 고정이고요. 팔 힘과 가슴 근육을 사용해서만 당겨오세요. 다시 숨 마시고 다섯, 다시 여섯, 내쉬는 숨 일곱, 세 개 더 갈게요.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게요. 어깨 고정하고요. 손목만 올려줍니다. 다시 일곱, 내쉬는 숨. 스트랩을 내려놓을 때도요. 저항을 하면서 천천히 내려놔 주셔야 돼요. 다시 여덟 내쉬고 후, and 아홉. 마지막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열. 마시는 숨 천천히 돌아올게요. 팔을 요번에는요, 옆으로 나란히 그래서 마찬가지로 가슴 운동을 할 거고요. 중요한 거는 이때 손등이 어깨면보다 뒷면으로 가서 과하게 갈비뼈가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 잡는 범위까지 해서 손을 넓게 옆면으로 펴주실게요. 내쉬는 숨에 가슴 앞쪽 힘과 어깨 앞쪽 힘으로 쭉 그대로 앞쪽으로 당겨오시고요. 마시는 숨에 조절하면서 천천히 옆쪽으로 벌려주실게요. 이때 힘을 안 빼시면 뒤쪽으로 확 꺾일 수가 있어요. 다시 내쉬는 숨에 둘, 몸통이 뜨지 않게 복부 코어 쪽 많이 조여주셔야 되세요. 다시 셋 내쉬고 다시 넷 내쉬는 숨 마시고 다섯 내쉬는 숨 다시 여섯 수축 and 일곱 세 개 더 할게요. 다시 여덟, 팔꿈치는 완전히 펴지 않고요. 살짝 일 퍼센트 부족하게 펴주시고요. 다시 숨 마시고 오픈, 내쉬는 숨 마지막 마시는 숨 천천히 팔을 구십 도 직각 접어주시고요. 어깨 위쪽 운동할게요. 귀랑 어깨 간격 넓게 공간 확보하고요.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만든 상태에서요. 살짝 앞쪽으로 기울여 주셔야 되세요. 팔 운동할 때, 이제 어깨 운동할 때 몸통이 뒤로 넘어가지 않기 위함이고요. 엉덩이는 앞면에 앉아서 동일하게 눌러주고요. 손끝은 길게 뻗고 내쉬는 숨 정수리 있는 방향 쪽으로 쭉 끌어올려줍니다. 이때 어깨 위쪽에 힘으로 끌어올리시고요. 다만 상승모근이 긴장하지 않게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끌어내리세요. 다시 마시는 숨에 팔꿈치 접어 제자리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연결할게요. 둘. 이때 팔꿈치 과하게 훅 접어서 떨어지지 않도록 다시 내쉬며 셋. 다시 넷, 내쉬는 숨. 다시 다섯. 다시 여섯 내쉬고 몸통 흔들리지 않게 복부 조여주시고요. 손끝이 정수리 향하는 쪽으로 길게 뻗는다는 느낌으로요. 쭉 뻗어주세요. 다시 일곱 내쉬고 여덟, 두 개 더. And 아홉 내쉬는 숨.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열, 마시는 숨에 천천히 팔 접어서요. 스트랩 양쪽 거리에 걸어줍니다.